하나,
둘, 셋. 우와. 어떡해.
얘는 왜 늘 그런 식이야?
<laughs> 다시 찾은 카페 만디.
오늘은 크리스마스 컨셉.
곧 크리스마스잖아요?
갑니다.
와, 대박. 와, 트리 진짜 이쁘다. 나 사야겠다, 집에.
뭐라고?
<laughs> 생크림 케이크 하나랑 오레오 케이크 하나.
저희는 초코 생크림 케이크를 먹을 겁니다.
와, 거울 이쁘다. 이 동그란 뭔가 유럽풍 거울이다, 맞지?
우리 거울 다 찍자. 거샷.
거샷?
거셀. 니 뭔지 모르지?
거울 셀카 알거든? 지금 한 400장 정도 찍었어요. <laughs> 400장 중에 2장을 건진다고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대단하지 않나요? <laughs> 왜? <laughs> 트리 사러 가도 돼, 그럼?
아니?
왜?
마트는 진짜 별로다.
트리 사러 가자. 트리 사서 꾸며가지고 내 방에 두자.
왜?
<laughs>
그건 니 거잖아, 그냥.
거실에 둘게 가자. <laughs> 신났다, 체질. 아! 신발이 다 끌려요. 아니, 그 양말이.
아? 아?
나 이런 거 진짜 불편하거든? <laughs> 어디가? 결국 꼬셨음.
저희 결국 일단 마트를 왔는데요.
결국 트리 사라고 꼬셨음. <laughs>
이게 맞나 모르겠는데 나는 잘.
분홍 트리 사면은 사게 해준대요.
근데 없으면 안 사는 거야.
아, 일단 보자, 일단 보자.
야, 있다, 있다. 분홍이 있다. 대박 예쁜데 분홍 색깔?
얼마인지 나와있진 않은데 120cm래.
그치?
어떡해.
<laughs>
7만 원이래.
79,000원.
20% 할인된다.
<laughs> 사자! 분홍색 좋지? 와우.
네.
손 이렇네, 이강산이.
이거 어디 둘지 빨리 이제 정해줘. 내가 만들게.
내 방?
여기? 아니면 여기?
내 방?
여기 둘까?
여기?
내 양말 있는데.
이거 뭐야?
<laughs> 야!
에이, 에이.
여기 둘까?
아, 여기 뜨자. 여기가 제일 낫지 않아?
얘 베스트지? 가세요.
따라란따.
<laughs> 분홍색 트리를 내가 살 줄은 몰랐는데. <laughs> 샀네.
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?
그거를 아마 합쳐야 될 거야. 이렇게 1단, 2단, 3단 이렇게 해서 끼워야 될 거야.
이제 네가 해.
우와, 귀엽다 이거. 왜? 너가 해봐.
그러면 아주 못생긴 트리가 완성되지 않을까?
<laughs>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.
<laughs> 이거 약간 캐롤 들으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우리는 저작권 때문에 지금 들으면서 영상을 찍을 수 없으니까 이 배경음악에 내가 그 크리스마스 노래를 싹 깔아줄게.
<laughs> 졸라 현실이네.
저작권 없는 걸로.
네가 불러주라 지금.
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. 그 다음 가사 몰라요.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.
짜장짱 짜장짱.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.
아, 그 흰 색깔 양털 이렇게 복슬복슬한 거 뭔지 알지?
그 바닥에 까는 거?
그 바닥에 까면 약간 그러니까 눈 온 것처럼 딱 이쁠 것 같은데.
그게 필수임.
아, 나 이런 거 시작한 김에 딱 바로 끝내고 싶은 거.
그거 저기 많이 팔 텐데.
아, 뭔 느낌인지 알지?
가자.
아니야, 이상한 거 달지 마 거기다가.
그럼 얘는? 얘 뭐하냐? 전체 소등!
자, 켜라! 켜주세요!
하나!
둘, 셋! 우와, 진짜 이쁘다.
예쁘다. 불 끄니까 훨씬 예쁘다.
진짜 이쁘다, 진짜. 우와, 무슨 눈 내린 것 같아, 불 켜니까. 쟨 내가 러그 사올게, 지금 가서. 나 뭔가 아니, 나 못 끝내니까 뭔가 성이 안 차.
니 진짜 대단하다. 아니, 내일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나 한번 끝내면 완벽하게 팍 끝내야 돼. 아, 같이 가자.
아니야.
제발. 내 완벽에 한 스푼 얹을 기회를 줄게.
나는 괜찮아.
<laughs>
딱 살 것만 사.
선물 상자도 사와도 돼?
아니, 딴 거 이상한 건 사지 말고.
그럼 러그만 사? 다른 건?
필요한 거. 네가 생각했을, 아니, 내가 내 뇌를 장착해, 네가.
다. 영상통화하면서 할게, 그럼. 아, 알았어, 알았어.
그러고 내가 필요하겠다 싶.
장, 착.
장착.
<laughs>
갔다 와.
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? 이 양말?
네? 아니, 내 뇌를 차고 갔잖아.
여기 오는 길 잃어버렸어, 뭐로.
잃어버렸다고?
어제
아니, 찾아와야지, 그럼.
와, 여기 접시 봐, 쟤. 이 이쁜 것들 봐.
그래서 접시 샀잖아, 우리. 가서 빨리 러그 봐.
이거 봐.
러그 봐, 빨리.
이거야, 이거.
그런 느낌, 그런 느낌.
부들부들해.
아니요? 안 했어요. 뭐세요?
너무 추운데요, 집이.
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.
어제 완성한 트리!
<laughs> 어제 저기 원래 저기 하려 했었는데 제가 일로 옮겼어요. 인테리어에 안 어울려서. 이쁘죠? 러그가 다 했지? 내가 가서 사온 이유가 있다니까? 눈 오는 거 같지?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나 그거 먹을래. 명량핫도그에 떡볶이. 불만 없지?
나 오늘 니한테 요리해줄는데?
아, 싫어 싫어 싫어. 아, 싫어.
내가 이미 다 계획하고 있었다고, 내 요리.
아, 김밥전 말하는 거지. 아, 니나 먹어. 아, <laughs> 미안 미안.
니나 먹어라?
아, 미안 미안 미안.
니나 먹어라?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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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니 제정신이가 지금.
시킨다 그러면? 아, 귀여워. 라면 맵당, 통모짜, 반반 모짜, 마라 로제. 어? 난 핫도그 하나가 없는데 그러면? <laughs> 니거 라면 맵당 한 입 뺏어 먹고, 그럼 나 라면 맵당 안 시켜도 되고?
누가 지금 저러고 주문하노?
아, 뭐, <laughs> 씨. 아, 소스 꾸러미 안 시켰다.
하, 내가 시키라고 말했지.
아, 몰라. 어쩔 수 없지.
아니, 명량을 소스 꾸러미 없이 먹는다고?
아, 반반 모짜 핫도그 한 개, 일곱 보내매, 통모짜 한 개, 라면 맵당 핫도그 한 개.
진짜 명량 처음 먹어보냐?
말 걸지 마세요, 오늘. 오늘 말 걸지 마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싸, 오늘 조용하겠다. 내 양말.
말 걸면 기절시킴.
내 귀여운 양말. 자, 김밥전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김밥전. 야, 근데 이거 계란 두 개 할까, 세 개 할까?
뭐야? 몰라.
한 줄.
말 걸면 기절시킨다 했지.
아, 말 걸지 마라.
똥침.
아씨!
<laughs>
말 걸지 마. 내가 김밥전을 얼마나 좋아하는지. 김밥전을 하려고 김밥을 시켜 먹는 사람. 나.
아, 계란은 포크로 풀어야 된다니까?
설거지 네가 할 거야?
아니, 포크 그 사이사이에 계란 그게 끊긴다고.
설거지 네가 할 거야?
흰자 그게.
설거지 네가 할 거야?
<laughs>
김밥전이 얼마나 맛있다고요. <laughs>
아, 다 트진다. 다 트잖아. 다 트자.
야, 이거 왜 이래?
옆구리 다 트잡히라 그냥. 어? 김밥전이 아니라 그냥 밥전이다. 밥전, 재은아.
이건 강산이 거.
아, 뭐라는 거야.
아, 뭐 다 터져?
와, 이건 뭐냐 진짜 얘는.
니 먹지 마.
귀여워. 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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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<laughs> 이쁜 그릇에 담는다고 음식이 이뻐지는 게 아니다. <laughs>
어때, 가정적인 여자 같지, 지금?
가정일 못하는 여자 같은데. <laughs>
자, 먹어봐, 애기. 먹어봐. 맛있게 했으니까. 야!
맛있어요. 맛있어요.
맛있네, 맛있네.
네가 김밥전을 안 좋아해서 그래.
아, 맛있어.
아,
맛있다.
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 다 내 거야, 먹지 마, 먹지 마.
아, 미안, 미안.
맛있지? 근데 왜 안 먹게? 왜 내 이미지 그렇게 만들? 야, 니 하나도 먹지 마. 진짜 내가 다 먹을 거야.
아, 하나만 더 먹게 좀 진짜 맛있어서 그래.
응, 응.
와, 진짜 맛있다.
뭐하나?
<laughs> 아니, 떡볶이 왔잖아.
짤.
아,
온다, 온다, 핫도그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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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도그 온다. 와, 핫도그다.
기사님 있잖아. 와, 담글게 바로. 하나만 담글게, 하나만.
아, 이게 뭔데?
아, 담가보자.
아니, 아, 안 한다.
몰라, 나도. 이게 통모짜. 내가 시킨 거. 와, 이렇게 담가놔야겠다. 너 이거 먹을 거야?
아, 배가 너무 고프네.
아, 내가 먹지 말랬잖아, 그래서. 아, 일단 떡볶이를 먹어보자.
내 젓가락이 없네.
그게 뭐 중요하나? 네 혈액형 뭔데?
어. 니 내 혈액형 모르지?
알거든, A형. 개 소심하고 쪼잔해가지고.
니 지금 모든 A형. 우리 엄마 아빠 다 A형인데 니 지금 뭐?
아, 아니, 아닌데, 니한테.
이게 통모짜인데? 니는 왜 늘 그런 식이야?